결혼하려면 결혼 전문가 김경애 대표입니다.
가입한 여성분들 중에 키가 좀 많이 작은 여성분이 얼굴이 참 예쁘고 하신데도 불구하고 매칭에 애로사항이 많다는 이야기를 들었어요. 이해가 잘 안 가는데 결혼을 위한 만남에 있어서 키가 그렇게 중요한가요?
네, 좋은 질문이었고요. 우선 결혼을 전제로 한 만남 시에는 키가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중요합니다. 질문. 예전에는 여성분들이 불과 5, 6년 전까지만 해도요, 남성의 능력과 성품을 1순위로 봐요. 그러니 다 볼 수가 없으니까 나이도 조금 넉넉하게 열어놓고, 특히 키는 내리고 내려서 내가 감당할 수 있는 마지노선 170, 171, 172 요 정도까지 감당을 하시는 편이었는데, 불과 5, 6년 사이에 이게 비주얼의 시대가 됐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여성분들도 남성의 비주얼을 중요시하는 분들이 꽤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에 대한 해결책으로는요, 키가 171, 2 밑으로이신 분들 있죠. 요런 남성분들의 경우에는 몸을 좀 만드시기를 제가 권해드리겠습니다. 키가 작아도요, 사실 왜소하면 자신감이 없어 보이고 매력이 이렇게 딱 땡기는 편이 아니라 그래요. 그런데 키가 작더라도 아주 근육을 잘 가꾸시고 자기관리를 잘 하시는 분들을 보면 오히려 자기관리가 잘 되고 당당해 보이신다고 해서 결혼이 잘 됩니다. 남자분들이 키가 작은데 능력이 아주 좋은데도 불구하고 매칭이 힘든 경우는요, 그 흔들리는 눈빛과 키는 작은데 왜소해서 무언가 자신감 없어 보이는 그 분위기가 키보다 더 중요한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여성분들이 만나길 희망하는 남성들, 능력 있는 남성들, 이런 분들은 어떨까요? 여성의 외모를 꽤 까다롭게 보는 편입니다. 능력이 좋을수록 높을수록 외모를 꽤 많이 보시는 편이라서 이 외모에는 제가 항상 얘기하지만 여성분의 나이하고 키가 포함됩니다. 그러면 남성분이 키가 작은 경우가 있고 큰 경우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키가 작은 남성은 본인이 작으니까 작은 여성을 희망할까? 그렇지 않습니다. 내가 능력이 이만큼까지 올라갔기 때문에 내가 커버할 수 있는 최대 키를 희망하는 편이고요. 그 최대 키라는 게 최소 160 이상을 희망하시는 편입니다.
그래서 제가 그 이유를 생각해 보니까 이분이 뭐 하나 정말 부족할 게 없었잖아요. 집안이면 집안, 재력이면 재력, 본인 또 똑똑하시고. 학교 다닐 때 내내 키가 작아서 많이 속상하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2세가 태어났을 때 나처럼 키가 작아서 이렇게 속상함을 최대한 줄이기 위해서, 그리고 자기가 같이 어디를 걸어가고 데이트를 하더라도 자기가 커버할 수 있는 최대 키가 그분의 또 자존심인 것 같더라고요. 반면에 키가 큰 남성들, 네, 키만 큰 게 아니라 능력이 빵빵하잖아요. 그러면 당연히 본인하고 이 비주얼을 맞추려고 하죠. 그래서 키 큰 남성분들이 165 이상 희망하실 때 오히려 한 163서부터 보게끔 저희가 많이 권유하는 편이거든요. 따라서 그러면 여성분의 키가 160 이하이거나 169cm 이상, 제가 미인대 출신들이 많잖아요. 요런 분들은요, 절대적으로 혼인 적령기를 놓치지 마셔라. 왜냐하면 예쁘고의 첫째가 나이고 둘째가 키예요. 키가 작아도 어렸을 때 예쁜 나이 때는요, 아주 다 귀엽고 아름답습니다. 또 키가 설령 크다 하더라도 예쁜 나이에는 멋있어 보이거든요. 그런데 나이가 들면 키 작은 분들은 온파악이 되는 경향이 있고요. 키가 큰 분들도 조금 뭐라 그럴까, 세 보인다 그러나 요렇게 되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키가 160 미치거나 168, 9 이상이 되시는 분들은 예쁜 나이에 배우자를 만나시기를 바랍니다. 연애와 결혼은 다릅니다. 여러분이 바로 희망하는 능력 빵빵 남들은 키가 작으면 작은 대로, 크면 큰 대로 본인들이 희망하는 나이와 키가 있기 때문에 예쁜 나이에 좋은 인연을 찾으시기를 권해드리겠습니다.